다슬님! 한번 앉아보세요. 배그 잘하는 게 소원이라고요?
배그랑 롤 딱 두 개 잡고 가고 싶어요. 근데
왜요?
성태가 유치원 원장으로 온다.
텐션이 옛날보다는 좋아졌네요.
예. 옛날에 왜요? 옛날에 제 텐션이 어땠는데요?
코드컵, 우리 코드컵 같이 했을 때는 좀 차가웠는데?
아니 코드컵 그때는 그 제가 윗대가리고 게임에 집중을 하면 말수가 당연히 약간 떨어질 수밖에 없고 여자친구가 있어가지고 이제
와, 그런 일부러 그런 거야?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아 나도 관심이 없긴 없는데 이따가 근데 밥을 먹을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아니 나도 관심 없어. 아씨 또 뭐. 나 1시간 걸려서 여기 왔어. 나 배고파. 왜 뭔데?
밥 뭐 시켜줘요? 게임에 재능 있는 게임 뭐예요? 자기 인생사에서 내가 아 이거 최고 재능이다.
크아?
아 그럼 이거 오늘 어디서부터 가르쳐줘야 되지? 그러면 <laughs> 아니 요새 근데
처음부터. 근데 그때 어떻게 2등했지? 그때 개 못했었는데 사장님 그때.
제가 못했다고요? 자꾸 선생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저에 대한 존중.
알았어. 네.
당신은 학생이고 전 선생이에요. 오케이?
알았어요.
그녀를 알아보자 쿠쿠다슬 편인데 제가 배그 유치원생이 몇 명이에요?
일로와 일로와. 아니야.
관심 있나 없나 볼게.
5명.
누구 있어요?
나.
그리고
알빠노. <laughs> 은근 잘 맞히지 않습니까? 나이스!
잘 쏘긴 하네? 막 그렇게 베리는 아닌데? 배그 개념이 어느 정도 있는지 알아보기에 제가 퀴즈쇼 준비했거든요.
<laughs> 어떡해. 퀴즈쇼인데 상품 있나요?
다 맞추잖아요? 뭐네요? 진짜 현금도 돼.
100만 원.
근데 어차피 다 못 맞춰. 어려워요. 다 맞추면 100만 줄게요. 다 못 맞추면 어떨까요?
그럼 뭐 원하는데요? 뭐 식대? 뭐 데이트?
저는 추후에 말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베린이도 쉽게 맞출 수 있는 기본적인 배틀그라운드 관련 문제 10개입니다.
<laughs>
이거는 배그를 기본적으로 한 100시간만 해도 알 수 있어.
100시간 안 했는데.
총 플레이 타임이 100시간도 안 했어요? 그래도 맞출 수 있어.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5탄 총을 사용하는 총이 아닌 것은? 또 모르겠.
2번 에이스.
확실해요?
확실합니다.
바꿀 기회 안 줍니다.
아, 네.
정답은? 오케이, 이번 에이스.
뭐?
어떻게 알았지? 이거부터 난 틀릴 줄 알았는데. 다음 차량 중 4인이 탈 수 없는 차량은?
이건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 3번 쿠페.
3번 쿠페.
와!
정답. 야, 이거 그렇게 베리는 아닌데? 다음 총기 중 SR 총은 무엇일까요?
3번 스르륵.
3번 스르륵 정확해요. SR 저격총인데 확실합니까?
네.
바꿀 기회 안 줍니다.
네.
땡! 다음 중 7탄을 사용하는 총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이거는 겁나 쉽습니다. 3번입니다.
정답.
아싸.
이것도 어려워요. 자기장의 총 페이지 수는
2번 7페이지.
2번 7페이지 확실해요?
네.
자신감 있어요?
자신감 있습니다.
땡! 정답은 이제 8페이지로 이제 8페이지가 넘어가면은 점 자기장으로 바뀌죠. 이게 배그를 억지 배그 한다는 게 너무 티나요.
아, 당연히 처음에는 억지 배그죠. 지금 처음에는 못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에임 감도를 잡아주긴 할 건데 어차피 안 맞아요. 당신 총 쏘는 거. 꼭 못하는 것들이 이 스킨 사고 그래. 네 감도 몇인데?
그거 몰랐는데?
감도 네가 네 감도를 몰라? 다슬아, 줌 땡겨봐. 줌을 땡겨보라고. 그건 견착이잖아. 이 윗선하고 아랫선하고 벗어나지 않게 네가 한 40발, 32발 쏴봐. 집중을 해, 최대한. 그나마 나아지긴 했는데 끝까지 해봐. 40발을. 그래!
우와!
15발까지는 정말 잘 쏴. 소리 많이 커?
아우, 안 들려. 선생님 목소리 안 들려.
<laughs> 컨트롤 M 눌러.
에?
내 목소리 들으려면 컨트롤 M 누르라고. 최대한 사는 법이 뭐겠어? 저기 없는 데를 가야겠지.
응.
그럼 오른쪽 동선이면 어디를 가야겠어?
여기. 아, 여기.
왼쪽이겠지. 오른쪽 동선이면은 1번으로 내려서 차를 타고 가는 거야. 거기 차가 나올 거거든. 저기 앞에 차 있네.
저 새끼가.
낙하산도 못 내리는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접 교전은 뭘로 쏴?
DMR. 아, 근접은 A, 예, 선생님.
근접 교전은 AR로 쏘고 먼 교전을 DMR로 쏜다.
예, 선생님.
오케이? 교육받으러 온 거 맞지?
응.
밥 먹으러 온 거 아니지?
<laughs>
비행기 동선이 아래잖아.
네.
그러면 애들이 여기 아래쪽에 많이 내리면은 남쪽에 애들이 많단 말이야.
아.
그리고 전 서클의 중앙이 여기였어, 1번. 그럼 이 주변하고 남쪽에 많겠지?
예. 예.
그러면 우리는 이쪽으로 가서 최대한 사는 법을 배우는 거야. 오케이?
오.
오.
능선을 따라서 이제 뭐라고요, 쌤?
그렇지. 스톱. 내려. 내려!
뭐라고요?
내려! 내려! 내리면 돼. 네가 저기였으면 어떻게 해야겠어?
내가 적이었다?
네가 여기 있는데 저기면 어디로 많이 갈까? 저기.
여기 여기.
가생이에서 들어오겠지, 저기.
응. 그럼 여길 봐야지.
그러면은 그렇지.
있단 말이지. 선생님.
엄폐를 해, 엄폐를 해, 엄폐를 해.
아파요. 아야.
너 배그 재밌어?
재밌습니다.
재밌으면 된 거야. 너가 여기서 오늘 얻어가는 게 초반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나는.
뭐야? 야, 바로 호다닥 호다닥 호다닥. 아이고. 아빠가 그랬는데 말 번지르르한 남자 믿지 말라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배고파. 야무지게 먹어요.
나는 배그할 때, 난 내 본업할 때 채팅이 제일 많이 없더라고. 난 소통할 때는 많거든? 먹방이나 이런 거 있으면 얘기하는데 나 배그 낄렉이나 이런 거 하면은 채팅이 진짜 안 올라.
소뚜껑 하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 캠 방송하거든?
응. 응.
그러면은 이제 게임 시작하잖아요? 10명으로 막 떨어져. <laughs> 면허는 있어?
아 그래? 아니 없었어.
면허도 없어? 왜 그 나이 먹고 면허를 안 땄어?
너 나랑 한 살 차인데?
진짜 29이야? <laughs>
뒤질래? 군대를 가고 딸라 했는데 군대를 안 갔다 와서 내가 그 시간에 공무원 준비를 했는데 그거를 날리고.
응.
너는 뭐 했는데? 방송하기 전.
회사 다녔는데 한 곳은 은행이었는데 은행 시다바리.
어.
두 번째는 다 족 같은 회사. 진짜 그 나 은행 거기 다닐 때는 은행 지부장님이 밥 먹고 나서야 내가 먹어야 돼. 왠 줄 알아?
왜?
그 지부장님 밥 먹고 내가 커피 타줘야 돼서.
와, 몇 개월 만에 갖는 거야?
7개월인가? 오래 버텼어 그 정도면. 진짜. 그리고 나 왕따였거든 거기서.
왜 왕따 시킨 거야?
몰라, 내가 회식 같은 거 안 가서 그랬나 봐.
그런 개새끼들이 존재를 하는구나 실제로.
응.
아니 다슬아, 그리고 그 단톡에 주마다 한 번씩은 할 거거든? 온라인으로 스쿼드나 이런 거 좀 할 거니까.
쌤, 나 이거 두 개만 집에 가져갈래.
가져가자.
나 일본어다. 안녕 선생님. 안녕. 빨리.
인사는 하고 가. 여러분 다슬 안 돼요.
여러분 잘 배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연애 안 한 지 얼마 됐어요?
3년 됐어요. 이제 점점 4년째를 바라보고 있는 3년.
아 구라치지 마세요.
아니 근데 솔직히 방송한 지 저 이제 1000일 넘었죠.
방송한 지 얼마 됐는데요? 진짜 2, 3년 동안 썸 이런 게 아예 없었다고?
아니 없었어. 나는 근데 BJ들한테 아무것도 없어. 아, 정윤종이랑 연락 안 했어.
정윤종한테 연락 없었어요? 진짜 안 했어요?
아 진짜 안 했어.